자, 이것도 네 종자 모두 생강근입니다. 생강근이고, 자, 첫 번째로, 자, 일 번 입변산반입니다. 입변산반. 자, 송잎장까지 무늬가 아주 잘 들었고요. 이 변 마무리 형태를 보시면 이 종자의 발전 가능성을 아실 겁니다. 이 네 잎장마다 다 변 꼬리가 참 잘생겼습니다. 자, 요 종자도 제가 밭에서 키운 종자인데요. 어, 초세가 너무 좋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입변 스타일의 전면 산반인데요. 송잎장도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서 이거는 꽃에도 꽃에, 꽃, 꽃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입변발이 산반입니다. 변꼬리 잘생겼고요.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클 겁니다. 다 크면. 자, 보십시오. 아주 무늬 형태가 좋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보십시오. 송잎장도 보이시고, 자, 일엽, 일엽도 이렇게 변 마무리가 쪽반 잎, 잎 마무리 형태가 아니죠. 아주 초세가 좋은 입변 산반이고요. 예, 이것도 생강근입니다. 자, 생강근 사이즈는 어, 십, 한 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자, 가격은 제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가격은 제가 십만 원에 드릴 테니까 이 종자 하나 키워보십시오. 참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, 이 번도 이거 생강근 전면 산반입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무늬도 화려하고요. 잎 마무리도 좋고 육질도 상당히 좋고, 어, 키는 한 칠 센티미터에 한 영 점 오오, 영 점 오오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보십시오. 오늘 제가 올린 것들은 다 종자목들이니까 잘 보시고, 어, 천천히 보시고 잘 판단해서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아주 멋집니다. 자, 여러분 날 가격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만 원. 이 번 구만 원입니다. 그리고 삼 번. 삼 번이 진짜 화려한 삼 번입니다. 보십시오. 이게 일단 이 종자는 타는 종자는 아니고요. 이 종자도 광엽으로 가는 소멸이 없는, 예, 삼 번이거든요. 이제 이 끝은 타는 종자가 아닌데 산에서 이게 좀 말랐더라고요. 자, 이쪽 인력도 보시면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. 일단 청이 좋습니다. 이 종자는. 야, 보십시오.
사이즈는 영 점 육 밀리미터에 팔 센티미터입니다. 팔 센티미터. 영 점 육 밀리미터에 팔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생강근이고, 자, 가격은 제가 이놈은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오만 원. 종자 괜찮으니까 신한 받아보십시오. 소멸이 없는 종자고, 이놈은 상당히 여배로서의 가치가 크게 될 종자거든요. 그러니까 잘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자, 삼 번 십오만 원. 자, 사 번. 자, 이 종자도 생강근입니다. 생강근이고 기부가 아주 맑고요. 요놈은 소심을 좀 바라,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서거든요. 서. 서인데 요놈도 변 마무리 형태를 보시면 상당히, 어, 변 발전이 많이 있을 그를 종자로 보여집니다. 자, 모촉, 모촉도 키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요 폭은 한 영 점 오 밀리미터인데, 이 요 폭이 영 점 오 밀리미터인데 올 신화는 한 칠 센티미터에 육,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이놈 진짜 꽃 한번 바라볼 종자입니다. 자, 소심목이거든요. 소심목. 위에 거의 이벽에 참 떡잎도 잘 받쳐주고 있고, 자, 생강은 두 촉입니다. 생강은 두 촉. 서입니다. 서. 이 종자도 확률이 서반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종자의 서입니다. 신화가 아주 잘 받았죠. 보내서. 자, 이 종자는 배양할 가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 종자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. 자, 사 번 십만 원. 자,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. 다 종자목들이니까 부담 없이 자, 저한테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